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전교정 목사입니다. 네, 한 주간 잘 지내셨죠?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로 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금만 늦었어도 볼 수 없었던 귀한 생명, 저희 넷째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요. 어, 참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을 또 허락하시고 또 죽지 않고 태어나게 하셨지만, 또 한편으로는 감사한 마음, 또 한편 아빠로서의 가슴이 먹먹한 마음도 더불어 있었습니다. 어, 유리온실과 같은 인큐베이터 밖에서, 어, 그리고 신생아 집중 치료실에서 이동하는 중에 저는 넷째와 처음 만났거든요. 아, 그 마음이 좀 너무, 어, 가슴이 찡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아빠로서 뭘 할 수 없다는 그 마음이 너무너무 속상하기도 하더라고요. 어, 이른둥이로 태어나서, 어, 넷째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누리는 건강을 누리지 못했어요. 스스로 호흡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기도 삽관을 해서, 어, 호흡해야 했습니다. 어, 여러 주사를 맞아야 해서 또 심장에 주사기로 또 이렇게, 어, 연결을 해 놓았고요. 뭐 계속 약을 주입해야 되니까 약을 주입하기 편하도록 심장, 어, 주사기를 그렇게 연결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식도 폐쇄로 태어나서 또 앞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어, 또 유루관을 삽입하는 수술이라든지, 어, 그런 걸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때 참 새삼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어, 무엇이 새롭게 다가왔느냐? 참 건강하다는 것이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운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거죠. 우리는 아이들이 태어나면, 그리고 우리도 매일매일 생활하잖아요. 어, 당연하다 생각하고 이 건강을 감사하지 못하고, 어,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 새롭게 다가오더라고요. 아, 내가 숨을 쉬고 있다는 게 감사한 거구나. 내가 건강해서 두 발로 걸어 다닐 수 있다는 게 감사한 거구나. 아이가 건강해서 부모님 품에 안길 수 있다는 게 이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운 일인가 참 크게 깨달았습니다. 시편 백칠 편 팔 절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가신 기적, 그것이 찬송할 이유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그리고 건강하게 또 영상을 보고 계시거나 또 생명이 또 있어서 또 우리가 또 인지할 수 있어서 또 이렇게 저를 만날 수 있는 그 자체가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고 찬송할 일이라는 거죠. 참 당연하다 생각했던 것들이 아, 당연한 것이 아니구나. 참 우리는요, 이 머리로는 알고 있고 그리고 자각하고 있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제가 겪으니까 아니더라고요. 내가 그동안 건강을 그리고 여러 가지 건강에서 누릴 수 있던 모든 것들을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지, 어, 그것이 정말 감사한 일이다 생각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다른 아이들처럼 스스로 숨을 쉴 수 없어서 기도 삽관을 하고 기계에 의해서 숨을 쉬어야 했고, 그리고 당연히 건강하게 태어나서 엄마 품에 이렇게 안길 줄 알았는데 그것도 당연한 게 아니더라고요. 식도 폐쇄로 태어나서 다른 아이들처럼 입으로 이렇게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저희 넷째는 입으로 먹을 수 없었습니다. 어, 너무나도 작은 아이로 태어난 저희 넷째는 엄마 품이 아닌 인큐베이터라는 생소한 곳에서 엄마 품의 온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그곳에서요, 주사바늘에 의지해서 생명을 유지하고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아둥바둥 그 아이는 그곳에서 몸부림쳐야 했습니다. 참 그때 기억이 늘 생생합니다. 넷째가 제왕절개로 태어났고 그리고 어, 며칠 후에 면회가 가능하다고 해서 또 당장도 면회가 안 되더라고요. 어쨌거나 며칠 뒤에 신생아 집중치료실, 중환자실이죠. 아이들이 있는 곳, 네, 그곳에서 이제 넷째를 만나게 되는데, 아, 생소함과 뭐라 말할 수 없는 속상함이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하고 상상하지, 상상하기 싫은 것이 나에게는 또 다른 당연함이 된 것이죠. 동시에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 때로 덜 누린다고 불평했던 것들이 얼마나 사치였는가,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고 무능한 존재였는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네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당연한 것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당연한 것들은 다 감사거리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웠도다. 아멘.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세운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는데, 배은망덕하게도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안 된다고, 그리고 내가 불편하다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당연하게 누리는 그 모든 것들이 감사의 거리가 됨을 잊지 않으시는 귀한 하루, 그리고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